점심은 전주 맛집이라고, 네, 일송정이라고 해요. 여기는 되게 큰데 건물 하나가 전체가 갈비 명가라고 합니다. 갈비 명가 일송정. 한우, 어, 한우에 불포화 지방산하고 아미노산이 많다고, 수입보다 훨씬 많다고 하네요. 엄청 큰 그림도 있고. 음. 아, 이, 이, 일행이 있어요. 엄청 큰 오픈 식당이고, 이렇게 룸이 있네요. 천오백 원이라고 합니다. 어, 되게 맛, 맛있는 느낌이 간장게장에 반찬으로 나왔나 봐요.
아니, 냄새가.
<laughs> 냄새가, 아, 냄새가 맛있어요? 네. 뭐 되게 특이한 것 같아요. 음, 큰, 큰 거 주세요, 큰 거.
어, 어.
음.
드십시오, 드십시오.
어, 예, 큰 거 주세요.
감사합니다.
예.
너가 안 돼요, 여기가. 음. 근데 저도 여기 가게에서 안 먹어보고 포장해서 먹어봤는데 맛있더라고요.
저 게장 완전 좋아합니다. 게장 킬러예요.
어.
아, 좋아하세요?
<laughs> 엄청 좋아해요, 양념게장. 음. 와, 맛있다.